네, 그러면 <clears throat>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명지대학교 대학원 정보통신공학과에서 이제 박성 교수님 지도를 받고 있는 통합과정 2학기 김지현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논문은 GAN Data augmentation을 위한 검증 및 실험 설명 가능한 이제 VX-GAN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발표 순서는 이제 연구 배경, background와 그다음에 motivation, 그리고 이제 연구 내용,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우선 background입니다. 지금 이제 딥러닝이 좀 많이 발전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data driven learning이라고 해서 데이터 중심에 대한 이제 인공지능 신경망 이제 학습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 일단 첫 번째로 데이터가 될 것이고, 두 번째가 이제 learning에 대해서 결과를 이제 도출하는 그 과정이 정말 완전히 블랙박스인 상태로 저희가 이제 왜 그 결과가 도출이 됐는지 알 수가 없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가 가장 중요한 건데, 데이터가 만약에 너무 부족한 경우에 데이터를 어떻게 좀 부풀릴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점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data augmentation 방법입니다. 그래서 data augmentation 방법 중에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이미지 base의 data augmentation 방법이 있고, 두 번째가 이제 딥러닝 base의 data augmentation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이미지 base augmentation 방법은 말 그대로 정말 이미지 자체를 좀 수정을 하는 겁니다. 수정을 하는 건데 이제 뭐 옆에 있는 그림과 같이 좀 원본 이미지를 많이 왜곡시켜 가지고 새로운 이미지로 인식시킬 수 있게끔 이제 만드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딥러닝 기반의 이제 data augmentation 기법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GAN이라고 해가지고 완전한 노이즈로부터 새로운 어떤 있을 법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기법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뭔가 이제 neural net을 이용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지를 이제 검증한 그 생성된 이미지를 검증하는 기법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template matching이라고 해가지고 특정 영역에 이제 생성된 이미지와 실제 이미지가 이제 매치가 되는 영역을 이제 표시를 해주거나 아니면 그 영역을 찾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유사도 측정이라고 해가지고 저기 다음 나와 있는 이제 아홉 가지 기법 중에 하나를 사용을 해가지고 실제로 이미지와 이제 만들어진 이미지가 얼마나 유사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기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제가 임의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본 건데 특정 만들어진 이미지에서 저희가 원하는 클래스에 object가 있을 경우를 이제 판단을 하는 거를 일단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이미지가 있냐 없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판단이 되는가 안 되는가로 어느 정도 이제 수치화된 값을 나타낼 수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으로 이제 그 연구의 이제 motivation입니다. 처음에 이제 문제는 이게 이거였습니다. 만들어진 그 learning 모델을 저희가 얼마나 이제 신뢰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만들어진 이미지 자체는 저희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그리고 만약에 만들어진 이미지를 신뢰할 수 있다면은 그 이미지가 정말 input 이미지로 학습을 시킬 수 있는 이미지로 합당한가를 저희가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좀 이거는 좀 유명한 문제인데 특정 노이즈를 원본 이미지에 끼얹으면 이제 그 원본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로 분류가 되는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런 이미지가 실제로 저희가 이제 어떻게 이제 모델이 판단을 했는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그 모델을 얼마나 이제 학습을 더 할 수 있을까, 더 해야 되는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그 모델이 저희가 만든 목적에 맞도록 학습이 정말 잘 되었는지를 알 수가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저 블랙박스로 되어 있는 부분을 저희가 실제로 뜯어봐가지고 신경망이 어떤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결과를 도출했는지를 저희가 알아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모델이 이제 최근에 XAI라고 해가지고 모델이 결과를 도출하면서 특정 영역에 대해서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영역을 이 모델이 보고 결과를 도출했는지를 이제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explainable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그 모델에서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결과를 보여주는 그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논문의 이제 연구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간단하게 GAN 모델을 보시면은 우선은 discriminator 판별자라고 하는 모델이 이미지를 판단을 합니다. 실제 이미지와 이제 fake 이미지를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fake 이미지로 판단했을 경우에는 그 판단된 오차를 이제 generator로 다시 피드백을 해가지고 generator의 모델을 업데이트하는 식으로 이제 GAN 모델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저 discriminator가 왜 이제 fake와 real을 이제 그렇게 판단을 했는가라는 문제가 있을 거고, 두 번째는 generator가 만든 이미지가 얼마나 저희가 이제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가 만들어졌는가를 이제 알 수가 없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모델은 만들어진 이미지를 검증하는 영역이 있어야 할 것이고, 그리고 discriminator 판별자가 이제 판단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영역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explain area라고 해가지고 그 판별자가 판단한 이미지의 이유를 사용자에게 설명을 해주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명할 수 있는 기법으로는 라인 기법이 있고 이제 SHAP 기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기법을 이용하면은 첫 번째로 이제 라인 기법을 이용하면 이미지가 그 위에 이제 해당하는 클래스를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결과를 도출했을 때 얼마나 그 이미지의 어느 영역을 이미지가 그 모델이 보고 판단을 했는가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은 이제 올바르게 인식을 한 부분에서 어떤 영역을 이제 보고 이 모델이 그 결과를 도출했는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왜 이 모델이 틀렸는데 어떤 부분을 보고 이제 이 모델이 틀렸는가를 이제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HAP 기법은 라인 기법이랑 살짝 비슷하긴 한데 라인 기법은 이제 영역을 어떤 그 영역별로 이제 보여줬다면은 이 SHAP 기법은 이제 픽셀 단위로 그 어떤 영역에서 조금 더 모델이 이 판단을 하는가에 대해서 가중치를 부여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가를 보여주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운데 이미지들을 보시면은 모델이 판단을 할 때 어느 영역을 중심으로 이제 활성화가 계속 되고 이제 결과를 도출했을 때 이 영역이 굉장히 결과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있는 게 이제 validation area입니다. <clears throat> Validation area는 제가 처음에 이제 서두에서 얘기했던 template matching, 그 다음에 이제 유사도 측정, 그리고 object detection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이제 수치화된 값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을 사용할 것이고, 그리고 그 모델을 이용해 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오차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를 저희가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이제 검증을 하는 모델을 이제 S라고 두었을 때 그 만들어진 이미지를 S에다가 인풋으로 입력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오차를 다시 피드백을 하는 형식으로 이 검증이 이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GAN 모델을 optimization 하는 방법은 이제 discriminator와 generator를 이제 서로 이제 뭔가 적대적으로 서로 이제 optimization 하는 방법으로 이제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generator 같은 경우에 모델을 이제 튜닝하는 과정, 그러니까 학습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이제 오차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discriminator가, 그러니까 판별자가 이제 fake로 인식했을 때 값을 이제 가지고 오차로 이용을 해가지고 모델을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제안하는 모델에서는 그 모델을 학습할 때, generator 모델을 학습을 할 때 검증된 결과를 가지고 한 번 더 피드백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이제 검증된 영역으로부터의 이제 오차를 조금 더 피드백에 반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gradient를 업데이트할 때, 그러니까 기울기 가중치를 업데이트할 때 조금 더 명확하게 좀 피드백을 갈 수 있도록 가중치를 더해주는 방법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기본적으로 GAN에 대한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판별자가 그 뭐야, 학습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제안을 했었고, 그리고 학습을 판단하는 방법 자체는 이제 논문에서 이제 기재되어 있는 이제 explain area로 이제 학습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생성자가 생성한 이미지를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생성자가 그 generator가 생성한 이미지는 validation area를 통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 논문의 퓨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일단 검증 기법을 좀 구현을 해야 됩니다. 검증 기법에서 조금 더 이제 오차로서 수치화된 값으로 피드백을 줄 수 있도록, 그러니까 backpropagation 했을 때 값이 전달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수치화된 값을 만들어내는 것이 목표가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판별자에 대한 설명에 대한 구체화입니다. 사용자가 판별자의 학습 진행 여부를 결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것이고, 그리고 LIME에서 생성된 판별자 이제 설명은 이제 다음 그림처럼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 이제 본 발표에서 참고했던 이제 reference는 이렇게 될 것이고, 이제 다음으로 Q&A 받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다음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중간에 많이 들어오셨는데 혹시 연세대학교에서 들어오셨나요? 네, 안 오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발표로 지진